여리고 성에 사는 한 여인, 라합. 그녀는 이방인이었고 창녀로 불렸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정복하려 할 때 정탐꾼 두 명이 성으로 들어왔다. 여리고 왕이 이를 알고 추적했지만 라합은 정탐꾼을 숨겨주었다. 그녀의 선택이 운명을 바꾸게 될 줄은 몰랐다. 라합은 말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실 것을 안다. 그리고 정탐꾼은 약속했다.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면 너와 네 가족은 살 것이다. 이스라엘 군대가 성을 돌고 나팔을 불며 외쳤다. 그리고 여리고 성벽이 무너졌다. 그러나 라합의 집은 안전했다. 성은 파괴되었지만 붉은 줄이 걸린 라합의 집만큼은 남아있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약속을 지켰고 라합과 가족은 살아남았다. 라합은 더 이상 창녀가 아니었다. 그녀는 이스라엘 백성이 되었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 라합의 후손 중 한 사람이 다윗 왕. 그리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도 그녀의 이름이 기록되었다. 믿음으로 모든 것이 바뀌었다.